안녕하세요. 디어아리아입니다. 오늘은 치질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섬유소가 풍부한 식단하기. 섬유소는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배변을 용이하게 하여 변비를 예방합니다. 변비는 치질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섬유소 섭취는 매우 중요합니다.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 등을 충분히 섭취하면 좋습니다. 매일 최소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의 섬유소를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 수분은 대변을 부드럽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나 알코올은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삼. 규칙적인 운동하기. 운동은 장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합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걷기, 달리기, 수영 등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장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올바른 배변 습관 가지기. 배변을 참지 않고 즉시 화장실에 가는 것이 좋습니다. 배변을 참으면 변이 단단해지고 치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장실에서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오랜 시간 앉아있으면 항문 주위의 압력이 증가하여 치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 올바른 좌변기 사용하기. 좌변기를 사용할 때는 무리하게 힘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힘은 항문 주위 정맥에 압력을 가하여 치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쿼트 자세가 배변을 더 용이하게 할 수 있으므로 스쿼트형 변기나 스툴을 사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육. 체중 관리하기. 과도한 체중은 골반과 항문 주위의 압력을 가중시켜 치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칠. 고섬유소 보충제 사용하기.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다면 고섬유소 보충제를 사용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보충제는 대변을 부드럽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팔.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하기. 과도한 스트레스는 소화기관에 영향을 미쳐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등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구. 장시간 앉아있는 것을 피하기. 오랜 시간 앉아있으면 항문 주위의 혈액순환이 저하되어 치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장시간 앉아있어야 하는 경우 주기적으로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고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 청결 유지하기. 항문 주위의 청결을 유지하는 것도 치질 예방에 중요합니다. 배변 후에는 부드러운 화장지나 물로 깨끗하게 닦아야 하며 과도한 세정제 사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정제를 사용하더라도 자극이 적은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도 디어아리아와 건강한 하루 되세요.